안녕하세요, 강철비입니다. 오늘 12월 12일 수요일이죠. 이제 12월 이벤트, 서버 이벤트가 맨 마지막 서버인 화랑 서버가 이제 12월 이벤트가 나왔는데요. 한번 봅시다. 첫 번째, Best and Worst 캐릭터 명. 자, 12월 13일 목요일, 내일부터죠. 내일부터 13일 목요일부터 17일 월요일까지 접수는 그동안 가능하고요. 목, 금, 토, 일, 월 총 5일이네요. 총 5일 동안 신청이 가능하고, 화랑 서버 100레벨 이상 캐릭터가 참여 가능하고, 동일 명의 아이디 중 한 개 아이디만 참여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 보자. 베스트 캐릭터명 10명 선정, 주머니 확장 증서를 각 한 개씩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worst 캐릭터명 10명을 선정해서 개명 허가서를 거래 불가를 각 하나씩 준다고 합니다. 베스트 같은 경우는 거래 허용, worst 같은 경우는 거래 불가. 자, 그리고 이벤트 말머리를 신청을 할 때 베스트와 worst를 명확하게 기재하여 신청을 해달라고 합니다. 자, 보면 역시 다른 이벤트와 똑같이 고객센터에서 이메일 질문하기, 질문 분류해서 신고센터로 해주고 화랑 서버를 선택하신 뒤 이제 베스트, worst를 명확하게 기재를 해달라고 합니다. 뭐 딱히 그게 없네요. 그 예제라거나 뭐 그런 거는 없고, 그냥 뭐 자기 베스트는 캐릭터 명의 뜻을 자랑해주고, worst 같은 경우는 캐릭터 명을 변경하고 싶은 이유를 적어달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는 경험치는 보너스. 이벤트 기간 내 전투로 승전 기념 주화 거래 불가 획득 목표 달성 시 경험치 이벤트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획득 기간은 14일, 그러니까 내일이죠? 아닌가, 모레인가? 모레네요. 네, 모레. 금요일, 14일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14일, 15일, 금, 토, 일, 월, 화, 18일 월요일이죠. 아, 화요일이네. <laughs> 14, 15, 16, 17, 18일 다음 주 화요일까지 매일 승전 기념 주화 5,000개 획득. 와, 매일 5,000개, 매일 5,000개를 넘어야 돼. 매일 5,000개를 획득을 해서 경험치 이벤트 진행 기간은 18년 12월 19일, 20일, 21일. 이것도 다른 서버랑 똑같네. 다른 서버랑 똑같이 19일, 20일, 20일인가 다음 주 수, 목, 금 평일에 진행하네요. 5일 모두 목표 달성 시 경험치 이벤트 250%, 5일 목표 미 달성 시 경험치 이벤트 150%로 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있네요. 캐릭터명, 자신의 베스트 캐릭터 혹은 worst 캐릭터로 신청하는 것 하나, 그리고 경험치는 보너스 이벤트, 이제 승전 기념주화, 이거는 뭐 랜덤으로 얻는 거기 때문에 승전국 유저들이 열심히 해줘야 되는 부분이겠네요. 5,000개, 매일 5,000개씩 5일 동안 달성 시 경배 200%, 실패할 시 150%, 이렇게 두 개의 화랑 서버 이벤트가 이렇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강철비였습니다.